자, 드래곤볼 식사게임 이백 퍼센트 시뮬레이션. 자, 이 차전이죠? 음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메인 딜링은 무지개 금마에 있으신 분은 요걸로 한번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이스. 깔끔하죠? 음. 자, 요렇게 해서 덱 공개를 하겠습니다. 베지트 콩사탕. 이번에 구슬 리더들이 전부 다 못 나가게 돼가지고 요 친구들 극한한 게 있으면 어, 기구슬 하나당 어택, 딥 이십 퍼센트씩 올라가죠. 하나 먹을 때마다. 요 친구들을 쌍리더로 두시고요. 그럼 나머지는 버프 애들 쫙 넣고, 그 다음에 금마배 자체가 구슬을 변환시키니까 구슬 변환 친구를 빼고 요 친구로 바꿔서 넣고요. 그 다음에 레모, 레모가 랜덤으로 기구슬을 근력으로 바꿔줍니다. 요 친구의 덕을 좀 봤어요. 타코야키 격이죠. 어, 이렇게 나머지는 다 뭐 공방, 공방업이면서 뭐 토포는 저게, 어, 디펜스까지 까는 친구고, 뭐 이렇게 버프를 주니까 재밌게 식사가 됐네요. 깔끔하잖아요. 깔끔해. 음. 미션 들어가셔서 자, 요렇게 좋아요. 자, 부활전사 여기 나왔죠? 이 회 특공 카테고리는 부활전사입니다. 부활전사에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딜링이 되는 친구들은 기술의 엘알 브로리 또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지능의, 어, 엘알 메타쿠라, 대난전 교환할 수 있는 친구죠. 그 친구도 딜이 되고, 아니면 프리저, 프리저, 풀파워 프리저? 엘알 풀파워 프리저도 된다 그러는데, 일단은 저는 편하게 했어요. 음, 편하게 요렇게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제 두 번째 열린, 어, 이백 퍼센트 시뮬레이션 하시면 용석 식사와 많은 사탄 트로피, 그 다음에 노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봐요.